막막한 상황 당신이 할 일. 네. <laughs> 우리 애니메이션 시작하는 것처럼 읽어줬네요. 고맙습니다. 우리 세은미 성도님. 여러분, 날씨가 많이 따뜻해진 걸 좀 느꼈거든요. 그렇죠? 여러분도 느끼셨죠? 네, 우리 봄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예배하는 성도님들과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그래요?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한 번쯤 이제 막 우리가 설교를 많이 듣잖아요. 설교를 많이 듣고 뭐 영상으로도 듣고 유튜브로도 듣고 또 우리 교회는 이제 주일 예배만 이렇게 보통 있지만 여러 이렇게 설교들을 많이 듣는데 그 가운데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이야기가 있어요. 자, 어떤 얘기냐면, 자, 이 이미지를 보시면 이제 우주선이 있죠. 우주선을 정비하는 어떤 기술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수십 년간 단 한 번의 실수도 하지 않는 정말 대단하고 충성스러운 그런 정비사였어요. 그래서 동료들이 그 사람에게 당신은 완벽한 기술자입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아주 인정받는 그런 성실한 사람이었는데 이제 이 달 탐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최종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었고 마지막 우주선을 점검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최종 점검을 맡게 됐는데 이 기술자가 그날따라 너무 많이 피곤함을 느꼈던 거예요. 그래서 엔진 부분을 점검하다가 엔진에 아주 작은 나사 하나가 있었는데 다른 엔진 부품들이 잘 고정되어 있고 이 나사는 이렇게 그냥 약간 덧붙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손도 잘 안 닿고 그래 요거는 하나 빼놓고 지나가자 그렇게 해서 사소하게 그 조이는 과정을 규정대로 정확하게 조이지 않았던 거예요. 적당히 조여놓고. 그리고 다음 날이 돼서 우주선은 3, 2, 1, 푹 해서 발사가 됐어요. 그래서 정말 우주선이 엔진에서 불을 뿜으면서 힘차게 하늘로 솟구쳐 올랐어요. 사람들은 다 박수를 치고 와 이렇게 환영하고 있는데 그때 잘 솟구쳐 오르던 우주선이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엄청난 이제 저항을 받게 되기 시작합니다. 엔진이 막 출력을 쏟아내다가 갑자기 푸식 하더니 엔진이 꺼져버리고 로켓이 바다로 추락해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백억 원이 들었던 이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 로켓의 잔해를 수거해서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조사해본 결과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맞아요. 엔진의 나사가 제대로 힘을 버텨주지 못해서 문제가 생겼고 이 수백억 원이 들었던 로켓이 추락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이 이야기, 이런 비슷한 이야기 한 번쯤은 신앙생활 하면서 들어봤을 텐데 이 이야기가 말하고 있는 핵심이 뭐냐? 이것은 우리가 별것 아닌 것 같은 것들을 적당히 무시하고 넘어갔다가 전체가 큰 어려움을 겪게 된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이 패배한 아이성 전투 이야기를 보고 있는데 여기서도 패배의 원인은 대단한 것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는 60만 명 정도 됐어요. 65만 명 이야기도 하고 60만 명, 적어도 60만 명 정도가 됐는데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은 아간이라는 딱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렇죠? 60만 명. 그러니까 59만 9,999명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잘 약속을 지켰는데 겨우 한 사람이 약속을 그냥 어겼을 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이 패배하는 굉장히 큰 문제를 겪게 되었다라는 거죠. 아이성 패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벌 내리시기 위해서 진행된 일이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스라엘의 이 아이성 공격 이후의 충격적인 패배 사건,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공격하기 전에 어떤 성을 정복했어요? 혹시 기억나세요? 여리고, 강력한 성이었던 여리고를 정복했어요. 그리고 큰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목표로 삼았던 곳이 바로 아이라는 성이었는데, 아이성을 정탐하고 나서 정탐꾼들이 했던 반응이 우리 3절 말씀에 나오잖아요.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돌아와서 다 올라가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2,000명이나 3,000명만 올라가도 아이성을 칠 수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성을 치느라고 다 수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의 수가, 예, 정탐꾼들이 보니까 아이성 사람들은 다 해도 어린이부터 뭐 노인들까지 다 합쳐도 한 2, 3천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전쟁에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아마 1,000명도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인구가 60만이 넘는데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만 쳐도 수만 명은 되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보기에 아이성은 식은 죽 먹기예요? 아니면 어려운 곳이에요? 식은 죽 먹기죠. 그러니까 우리 군사들 다 데려갈 필요도 없습니다. 쉴 사람들은 쉬고 몇 명만 뽑아서 우리 데리고 나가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듣기에도 아주 좋은 전략 같거든요. 야, 그거 맞다. 싸울 사람 좀 싸우고 여리고성 정복하느냐고 힘들었는데 쉴 사람 좀 쉬고 그렇게 하자라고 이야기했었던 거죠. 자, 그런데 군사력 1,000명도 안 되는 <laughs> 군사력 1,000명도 안 되는 이 아이성에서 자신들이 이렇게 패배할 것이라고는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다라는 거죠. 우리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 가운데서 약 3,000명이 그리로 올라갔다. 그러나 그들은 도리어 아이성 사람에게 패하여 도망쳐왔다.
네, 우리 말씀 보니까 아이성을 얕잡아보고 갔다가 아주 혼쭐이 났고 심지어 한 36명 정도의 전사자가 나왔어요. 이스라엘 군에서 패배를 하고, 그리고 막 쫓겨가지고 산비탈을 막 뛰어내려오면서 정신없이 도망해 왔다는 거예요. 자, 이 충격적인 패배 앞에서 여호수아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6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슬퍼하면서 옷을 찢고
주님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저녁까지 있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도 그를 따라 슬픔에 젖어 머리에. 여호수아는 와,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을까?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려서 막 울었어요. 여호수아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저 보잘것없는 아이성을 우리가 왜 정복을 못하는 거지? 무슨 문제지? 그런데 답을 몰랐어요.
충격적으로 패배하긴 했는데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7절부터 기록되어 있죠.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뢰었다. 주 하나님, 우리 백성을 요단강 서쪽으로 잘 건너게 하시고는 왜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기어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차라리 우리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대로 살았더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 예, 이게 사실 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따지는 건 아니에요. 그런 뉘앙스로 느껴지지만 하나님께 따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자신 스스로 생각할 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고 또 요단강도 건너게 해주셨고 하나님이 계속 길을 열어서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기는 거 아니야? 잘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충격적인 패배를 하니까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문을 이야기했던 거죠. 우리 8절과 9절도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이 원수 앞에서 패하여 되돌아왔으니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가나안 사람과 그 땅에 사는 모든 주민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를 에워싸고 이 땅에서 우리의 이름을 없애버릴 터인데 주님께서는 주님의 위대한 명성을 어떻게 지키시겠습니까? 예. 여호수아가 지금 하는 말이 뭐냐면 그렇게 강력해 보이던 우리 이스라엘의 수만의 군대가 아이성 그 몇천 명도 안 되는 사람들 앞에 쫄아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뒤돌아서 막 도망쳤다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 말이 됩니까? 우리 그 용맹한 군대가 아이성의 그 몇천 명도 안 되는 사람 앞에서 아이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했다니, 우리는 이제 끝났습니다. 우리 군대는 이제 싸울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나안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좀 전까지는 하나님의 명성 때문에 막 두려워가지고 우리 이제 큰일 났다. 근데 전세가 완전히 역전되는 거예요. 이제 완전히 판이 그냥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이제 멸망당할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여호수아가 잊지 않았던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했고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 남기기 원하는 것은 우리 이스라엘이 대단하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아이성에서 이렇게 충격적으로 패배하니까 이스라엘이 창피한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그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지 않겠습니까? 우리 어제 그런 얘기했죠? 우리 저희 자녀들 중에 굉장히 열정적이고 사랑이 많은 한 자녀가 있어요. 근데 이 자녀가 애들이랑도 잘 놀아주는데 근데 좀 이렇게 도가 지나치게 이렇게 장난을 걸어오면 자기도 이제 참다가 욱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녀가, 저희가 이제 그 성경 캠프 대구로 갔다 왔는데 거기 또 다른 목사님 가정도 같이 갔거든요. 근데 이 자녀가 그 동생이 자꾸 까부는데 잘 받아주다가 나중에 좀 약이 오르니까 그 동생을 한번 힘으로 확 제압을 했나 봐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이제 화장실에 있었는데 그 목사님이랑 그 어린이가 막 와서 화장실에서 <laughs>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막 울면서. 그래서 저는 뭐 이유를 모르니까 그래서 아이고 누구야, 뭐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러니까 목사님도 되게 좀 난감해하면서 아이고 그냥 별일 아니에요 목사님 이러고 했어요. 그래서 아이고 그래 하고 넘어갔는데 <laughs> 사실은 저희 집 애가 이렇게 뭐 이렇게 좀 한 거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되면 누구 이름이 욕을 먹는 거예요? 예. 아, 누가 잘못했는데 누구 이름이 욕 먹어요? 예, <laughs> 고마워요. 예. 저는 누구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laughs> 자, 여러분, 이 말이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패배하면 그냥 이스라엘의 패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패배하면 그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부끄러워집니다. 하나님. 근데 여호수아가 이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패배해서 너무 억울해. 우리가 져서 화가 나. 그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패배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그 기도를 했던 거죠. 이렇게 슬픔의 기도, 이 슬픔의 기도를 여호수아가 했던 이유는 도무지 왜 이 전쟁에서 졌는지 갈피를 못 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군대의 인구 60만의 대부분, 그러니까 정말 99.9%는 아간이 지금 하나님께 바칠 물건을 몰래 자기 텐트 안에 숨겨놓은 걸 아무도 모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충격적인 패배를 주셨지? 아직 하나님이 답을 말씀해 주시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 패배를 주신 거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아무리 오래 기도한다고 해도, 금식하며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침묵하실 수 있었거든요. 적들이 막 추격해오는 그 두려움에 이스라엘이 더 벌벌 떨도록 하나님이 얼마든지 침묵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어떤 기도 때문에 그 침묵을 딱 멈추시고 힌트를 주시는 게 오늘 말씀에 등장했다는 거예요. 그 여호수아의 기도가 뭐였어요? 주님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이름이 부끄러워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침묵을 깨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막 애쓰는 것 같은데 더 상황이 답이 안 보이고 더 상황이 막막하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여호수아가 했던 이 기도를 여러분 해보시길 바래요. 하나님, 제 인생이 이렇게 막막해지고 어려워지면 주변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하더니 저렇게 된다. 제가 무너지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욕먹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나의 성공과 번영을 위한 기도를 멈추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도록 주님 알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할 건데 아이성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겪은 이후에 지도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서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충격적인 패배의 이유가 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 몰라니까 왜 우리가 졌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우리는 군사력도 훨씬 많고 힘도 세고 지금 사기도 막 충천한 상황인데 우리가 왜 졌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는 뭐였냐면 아간이라는 한 사람의 죄 때문에 59만 9,999명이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 있었어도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딱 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전혀 답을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냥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정복했고 그 여세를 몰아서 아이성도 정복하고 나머지 성도 한 번에 탁탁탁 정복하자, 그냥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인 패배였고 하나님은 이 패배의 원인을 아간이란 한 사람의 죄 때문에 그 죄를 심판하시려고 승민아, 그렇게 마음 먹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은 충격적인 패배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패배의 이유를 모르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이 들어있는 그 언약의 궤 상자 앞에서 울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하고 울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 기도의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하나님 앞에 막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막 애가 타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여호수아 저거 금식하면 몸 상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안 되는데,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마음을 돌이키셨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이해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금식하거나 울면서 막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마음이 더 조급해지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기도 제목을 그래 너 금식했으니까 내가 그 기도 제목 들어주마, 그렇게 하시는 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여호수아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문제 해결의 힌트를 주신 게 있는데, 아까 우리가 9절 말씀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의 위대한 이름 때문에, 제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고 싶은데 그 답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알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힌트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유를 모르겠지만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우리는 그렇게 적들에 의해 무너지게 되지만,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은 그렇게 무너질 수 있지만 우리가 패하게 되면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이름도 조롱당합니다. 원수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합니다. 저는 우리 이스라엘이 패하는 건 받아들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거 제가 못 참겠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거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든지 더 침묵하실 수 있었죠. 이 싸가지 없는 놈들, 내가 전부 다 진멸해서 바치라고 했는데 그거를 몰래 숨겨? 아주 못된 놈. 하나님 얼마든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아무 말씀 안 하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게 뭐예요? 일어나라. 이제 일어나라. 여러분 그 히브리 말로 일어나라가 쿰이거든요. 쿰. 네. 달리다 쿰 기억나시죠? 달리다 쿰 하시죠? 그 쿰이 일어나라 그 말이에요. 여호수아는 엎드려 있었는데 하나님이 쿰 이렇게 먼저 말씀하세요. 쿰, 일어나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뭐예요? 이제 너에게 회복할 기회를 준다. 여호수아야, 내가 네 기도를 들었는데 네 기도가 마음에 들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는 그 이름이 기도가 내가 마음에 들었다. 그래서 너 일어날 기회를 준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군대처럼 인생 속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경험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노력하고 애쓰면 애쓸수록 마치 늪에 빠지는 것처럼 점점 더 가라앉게 돼요. 답이 안 보여요. 더 노력할수록 답이 더 안 보여요. 그럴 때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가 했던 기도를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것은 굉장히 본질적인 기도였는데 나의 영광이나 나의 성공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모욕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 이 실패 때문에 하나님이 모욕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나는 실패할 수 있지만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건 내가 못 참겠다. 여러분, 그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언제 이런 기도 해보셨습니까? 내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지 못할까 봐 그게 슬픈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도 제목이 응답이 안 돼서, 아, 내가 성공해야 되는데, 내가 좋은 데 취업해야 되는데, 우리 자녀들이 뭐 잘 돼야 되는데, 내가 무슨 돈 벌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억울한 게 아니라 내 이 인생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욕먹으시면 어떡하지? 하나님의 이름이 나 때문에 욕먹으면 어떡하지? 그 마음 때문에 정말 가슴치고 눈물 흘리며 기도해 본 적 여러분 있으십니까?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에게도 물어봤는데 아주 괴로웠습니다. <laughs> 우리의 기도가 늘 하나님 뭐 좀 주세요, 뭐 좀 넉넉하게 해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잘 벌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맨날 그런 기도만 했다면 우리가 이제 기도를 좀 바꿔볼 때가 되었다. 내 문제를 해결하는 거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우선되는 기도가 뭐냐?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주십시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을 통해 우리 자녀들의, 우리 가족들의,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소금제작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